분수식이 나오면은 이제 n을 잘 분할해주고 약분이든 통분이든. 자, 이렇게 루트 안에 k 들어있으니까 이제 얘네들한테 n을 하나씩 주는 거는 최우선 순위가 되는 거지. 그러면은 여기 n 제곱은 빼주고 그 다음에 n은 루트 안 넣어서 일단 이런 정리가 좀 가능하거든. 그러면 이제 루트 n이 여기 들어갈 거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는 거 아니야.
네.
자, 여기서 이상한 거 한번 찾아봐.
빼기 n분의 1.
그렇지. 이게 있으면 안 되지. 이거 없어야 되잖아. 이런 거 있으면 처리를 못 하잖아.
네.
이게 상수 이하 처리를 할 수 있지.
네.
그래서 뭔가 식 변형이 필요하겠구나. 이렇게 빠꾸를 쳐야 돼요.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네.
자, 그리고 n에 1부터 n까지 넣으면 이런 애들은 우리가 전개를 진짜 많이 해봤어. 이게 홀수 번째 항들이 톡톡톡톡 나오는 거고 이게 짝수 번째 항들이 톡톡톡톡 나오는 거잖아. 그 다음 빼기 루트 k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네.
만약에 좀 감이 안 잡히시면은 이걸 전개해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k에다 1 넣으시면 이렇게 돼요.
예.
그 다음에 k에다 2 넣으시면 이렇게 돼요. <clears throat> K에 3 넣으시면 이렇게 돼요. 쭉쭉쭉 해가지고 마지막 n까지 넣으면 루트 2n-1 더하기 루트 2n에다가 마이너스 루트 n 이렇게 남아. 이게 어떻게 된다는 얘기니? 앞에 있는 애들한테 집중하면 루트 1부터 시작해서 연속적으로 루트 2n까지 쭉 가는 거잖아.
네.
네.
근데 뒤에 있는 애들에 집중해 보면은 뭐가 빠져 있는 거야? 루트 1부터
n까지.
N까지.
루트 n까지가 빠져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식을 통째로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이렇게 바꿀 수 있어.
와,
맞아요?
네.
이걸 새로운 시그마식으로 바꾸면은 루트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루트 n 플러스 k로 바꿔줄 수가 있다. 여기까지 이해되니? 여기까지 이해돼? 그럼 루트 n은 얘랑 붙여주고 n 하나 남아있고 limit. 이렇게 되면 루트 n이 안으로 들어갔을 때 n분의 k랑 상수 하나 예쁜 거 딱 만들어지고 얘를 이제 통째로 치환할 수 있는 형태가 되지. n분의 k의 계수와 이 n분의 1도 딱 맞고요. 그쵸?
네.
상수까지 통째로 제가 x로 잡아주면 적분 시작점은 1, 구간 크기는 1. 그리고 n분의 1은 dx.
뭐야, 왜 답이 없어? 루트 x구나. 2분의 3, 3분의 2 x의 2분의 3승. 그럼 2 들어가면 2루트 2니까 3분의 4루트 2 마이너스 3분의 2. 오케이.